오케이, 반갑다. 난 만두민이라고 하는 놈이다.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면 바로 마인크래프트 스크립트 강좌 삼 편을 할 건데, 이번 시간에는 바로 변수에 대해서 알아볼 거야. 이 변수가 무슨 뜻인지 알아? 바로 여러가지 값으로 변할 수 있는 수를 변수라고 하는 거야. 너네들 막 스크립트를 하다 보면 때로는 숫자를 써야 할 때가 생겨. 예를 들면 스크립트로 돈 플러그인, 이코노미 플러그인을 구현한다든지 그런 걸 하려면 이 변수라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내가 예전에 트리거 강좌했을 때 변수 강좌 안 한 걸 너무 아쉬워해. 그때 내가 트리거 강좌하고 힘들다고 잠깐 쉬었는데 결국 트리거에서는 변수 강좌를 안 했지. 어쨌든 내가 이번에 이 스크립트 강좌에서 변수라는 게 뭔지 알려주도록 할게. 자, 가자. 자, 일단 나는 실험으로 변수라는 스크립트 파일을 생성해줬어. 일단 구문을 쓰기 전에 내가 기본적인 것부터 알려줄게. 자, 내가 트리거에서 변수를 안 알려줬지만 트리거에서는 변수를 이런 식으로 썼지. 이렇게 달러 표시 써서 변수 점 이름 이런 식으로 변수를 썼잖아, 우리는. 근데 스크립트에서는 다르게 쓴다. 자, 바로 이런 식으로 써. 괄호 변수 이름 괄호 끝. 이게 변수야. 달러 표시랑 점 써줄 필요 없어, 트리거처럼. 그리고 개인 변수 있잖아. 그 플레이어마다 각각 다른 변수. 그건 트리거에서 이런 식으로 했지. 예를 들어 player name 점 변수. 트리거에서는 이런 식으로 했잖아. 스크립트에서는 이런 식으로 해주면 돼. 내가 이 편에서 알려줬던 퍼센트 표시 플레이어 점 변수 이런 식으로 해주면 돼. 어때? 트리거보다 더 간단하지? 자, 그 다음 트리거에서 우리가 변수를 표시할 때, 그러니까 어떤 명령을 쳐서 변수를 표시할 때는 이런 구문을 썼잖아. var 땡땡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변수를 표시하는 구문을 썼잖아. 스크립트에서는 딱 이것만 써주면 돼. 아까처럼 퍼센트 표시, 퍼센트 표시, 앞뒤에 이렇게 퍼센트 표시만 붙이면 끝. 뭔지 알겠지? 아, 내가 트리거에서 변수 강좌를 안 해서 좀 아쉽네. 그러면 이게 뭔지 너네들이 이해했을 건데. 뭐 어쨌든 지금은 스크립트 강좌를 하고 있으니까 스크립트 강좌를 계속 하도록 할게. 자, 그러면 이제부터 변수에 대해 제대로 강좌를 해볼게. 자, 일단 내가 변수를 보는 명령어를 한번 만들어 볼게. 자, command 변수 보기 땡땡 치고 엔터 치고 탭 치고 트리거, 그리고 땡땡 하고 또 엔터 치고 탭 치고. 내가 말했지 저번에 탭은 어떨 때 쳐줘야 되냐면 바로 위에 이 콜론 표시, 어, 땡땡 표시가 있을 때 탭을 쳐줘야 된다고 말했어. 그러니까 이건 탭이 두 칸이 되겠지. 자, 이렇게 해서 메시지 현재 변수는 퍼센트 표시 만두민 변수 괄호 닫고 퍼센트 표시입니다. 이렇게 해줄게. 나는 변수를 만두민 변수라고 이름을 지었어. 이 변수 이름은 너네들이 맘대로 정해줘도 돼. 예를 들어 돈 이렇게 해주던가 아니면 포인트 아니면 메소, 이런 식으로 너네들이 변수의 이름을 정해줘도 돼. 난 그냥 만두민 변수라고 할게. 그리고 앞뒤에 이 퍼센트 표시 붙여주면 이걸 표시한다는 뜻이야. 자, 이 상태에서 컨트롤 S를 눌러서 저장하고 서버에 들어가서 테스트를 해볼게. 근데 리로드를 해줘야겠지. 서버를 연 상태였으니까 sk reload 파일명 변수. 오케이. 자, 변수 보기라는 명령을 치면 짠! 이런 식으로 처음에는 이렇게 None이라고 뜰 거야. 현재 변수는 None입니다라고 뜨지. 이게 아직은 우리가 이 만두민점 변수라는 변수에다가 변수를 주지 않았기 때문이야. 그래서 None이라고 뜰 거야. 방금 전에는 만두민 변수였는데 만두민점 변수로 했어. 왜냐면 내가 이전에 그냥 만두민 변수로 뭐 실험을 해서 이걸로 하면 좀 뭔가 좀 겹쳐서 그냥 만두민점 변수로 이렇게 했어. 갑자기 영상에서 수정됐는데 양해 좀 해줘. 자, 그 다음 이제 변수에다가 일을 더하는 명령어를 한번 만들어 볼게. command 변수 더하기 땡땡 엔터 치고 탭 치고 트리거 엔터 치고 탭 치고 그 다음 이렇게 구문을 써주면 돼. add one to 만두민 점 변수. 여기에 있는 퍼센트 표시를 안 써줘. 왜냐면 이건 구문이니까. 그리고 메시지 변수에 일이 추가되었습니다. 이렇게 메시지도 써줄게. 이건 안 써줘도 돼. 안 써줘도 되는데 그래도 변수가 더해졌는지 헷갈리니까 난 이렇게 써준 거야. 꼭 안 써줘도 돼 이건. 자, 이 구문이 무슨 뜻을 하는지 알려줄게. 바로 변수 더하기라는 명령어를 쳤을 때 이 만두민점 변수에다가 일을 더한다는 뜻이야. 그리고 이 메시지가 뜨고. 자, 컨트롤 S 눌러서 저장하고 다시 서버에서 테스트 해보자. 자, 방금 봤듯이 변수 보기라는 명령을 치면 아직 None이라고 뜨지. 자, 이제 방금 만들었던 변수 더하기라는 명령어를 쳐볼게. 자, 변수 더하기라는 명령어를 치면 자, 이렇게 일이 추가됐다고 뜨고 변수 보기라는 명령어를 쳐볼게. 변수 보기 다시 변수 보기 치면 짠! 이렇게 현재 변수는 일입니다 라고 채팅창에 떴어. 다시 더하기 계속 해볼게. 더 더하기 이렇게 쭉쭉쭉 변수 더하기 명령을 쳐주면 이렇게 변수가 올라갈 거야. 또 다시 변수 보기 치면 짠! 이렇게 자기가 추가한 만큼 변수가 일씩 올라갔어. 자, 그러면 이제 변수가 일씩 올라가는 걸 배웠잖아. 그러면 변수가 일씩 줄어드는 명령어를 한번 만들어 볼게 지금. 자, command 변수 빼기 땡땡 엔터 치고 탭 치고 트리거 땡땡 엔터 치고 탭 치고 여기서 이렇게 써주면 돼. subtract 일 from 만두민 변수 괄호 닫고 어 이렇게. 그리고 메시지 이렇게 써주고. 이 구문을 해석해보자면 변수 빼기라는 명령어를 썼을 때 만두민 변수라는 변수에서 일을 차감한다는 뜻이야. 어, 차감. subtract가 뺀다는 뜻이지. 자, 그러면 잔말 말고 다시 서버에서 테스트를 해볼게. 자, 변수 보기를 치면 현재 변수는 십이라고 써져 있어. 똑똑히 써져 있어. 그 다음 이제 방금 만들었던 변수 빼기라는 명령어를 쳐볼게. 변수 빼기 치면 이렇게 변수에 일이 차감되었습니다 라고 채팅창에 뜨고, 다시 변수 보기라는 명령어를 치면 원래 변수가 십이었는데 변수가 십일로 바뀌어 있을 거야. 자, 이렇게 쳐볼게. 이렇게 치면 짠! 이렇게 현재 변수는 십일입니다 뜨면서 변수가 일이 차감됐어.
자, 근데 내가 이 위에서 알려준 변수 더하기랑 변수 빼기는 일씩 차감되잖아, 일씩. 그럼 이제 내가 원하는 만큼 변수에 더하고 빼는 명령어를 내가 알려줄게. 예를 들어 economy로 따지면 돈, 뺏기, 수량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걸 한번 내가 구현해 볼게. 자, 일단 원하는 만큼 변수를 주는 명령어를 만들어 볼게. command 변수 주기라고 할게. 이번에 위에 더하기라고 썼으니까 이번엔 주기로 변수 주기, 그리고 띄우고 나서 이렇게 써줘. 괄호 괄호 integer 괄호 닫고 괄호 닫고 어 이런 식으로 쳐줘. 이게 뭐냐? 바로 정수를 뜻하는 placeholder야. 자, 좀 이따가 알려줄게. 땡땡 치고 엔터 치고 탭 치고 트리거 엔터 치고 탭 치고 그 다음 이렇게 써주면 돼. add arg 원 to 만두민 변수 이렇게 써주면 돼. 그 다음 메시지 변수의 퍼센트 표시 arg 일 퍼센트 표시 만큼 추가했습니다. 자, 이렇게 써주면 돼. 자, 이제 이 구문의 뜻을 내가 알려줘야겠지. 여기 변수 주기 띄우고 뒤에 있는 이 integer라는 것은 바로 정수를 뜻하는 거야. 정수. 이 변수 주기 다음에 숫자를 입력해줘야 이 명령어가 먹히는 거야. 자, 그 다음 add arg 원 to 만두민점 변수 이렇게 돼 있는데 이 구문이 무슨 뜻이냐면 arg가 무슨 뜻인지 내가 알려줄게. 자, 예를 들어 이렇게 내가 이렇게 만들어 볼게. 일부러 integer를 여러 개 늘려볼게. 자, 여기서 arg 일은 바로 이거야. 어. 이 command 뒤에 맨 첫 번째로 오는 거. 그게 바로 arg 일이야. 이게 arg 이라면 이거에 해당되겠지. 어, 이거. arg 삼이라면 이거에 해당되고. 이런 식으로 arg가 뭐냐면 그 명령어 다음에 오는 칸이라고 보면 돼. 어. 이게 arg 일 해서 우리는 이걸 쓸 거니까 이렇게 해주고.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이 구문이 무슨 뜻이냐면 바로 만두민점 변수에다가 arg 일, 즉 이만큼의 숫자를 추가한다는 뜻이야. 어, 추가. 뭔지 알겠지? 그 다음 메시지에도 변수에 arg 일만큼 추가했습니다. 아까 내가 말했지? 스크립트에서는 어떤 걸 보여주려면 이렇게 어, 퍼센트 표시를 써야 된다고. 자, 이렇게 구문만 보고 설명하면 좀 그러니까 이제 서버에 들어가서 다시 테스트를 하면서 보여줄게. 그러면 이해가 될 거야. 자, 변수 보기해서 현재 변수가 뭔지 보자. 자, 현재 변수는 십일입니다 라고 써있지? 자, 그 다음. 자, 그러면 이 십일인데 지금 내가 이 변수에다가 천을 추가해 볼게. 방금 만든 명령어를 써서. 자, 방금 만든 명령어. 변수 주기 그리고 띄우고 천 이렇게 치면 변수에 천만큼 추가됐습니다 라고 채팅창에 떴어. 자, 이제 변수 보기 명령어를 쳐보자. 변수 보기 명령어를 치면 짠! 이런 식으로 현재 변수는 천십일입니다 라고 떴어. 어때? 이제 이해가 갔지? 지금까지 내가 알려준 것만 봐도 이제 스크립트에서 돈 플러그인, economy 플러그인 같은 걸 구현해낼 수 있겠지? 맞아, 구현해낼 수 있어. 우리가 좀만 더 열심히 하게 된다면. 자, 그러면 우리가 변수를 원하는 만큼 주는 방법을 내가 알려줬잖아. 변수를 원하는 만큼 빼는 방법. 그것도 똑같아, 이거랑. 어, 이거 복사 붙여넣기 해, 그냥. 이렇게 복붙해도 돼. 그리고 조금만 수정해주면 돼, 여기서. 어, 변수 주기가 아니라 변수 차감으로 하고 이번에는 그리고 integer 그대로 써주고 이제 add가 아니라 subtract지. subtract. subtract arg 일 to가 아니라 from.
그리고 변수에 arg 일만큼 추가가 아니라 차감했습니다. 이렇게 써주고, 자, 그러면 우리는 벌써 원하는 만큼 변수를 차감하는 명령어를 만들었어. 변수 차감 숫자 이렇게 쓰면 만두미점 변수에서 arg 일, 즉 뒤에 붙인 숫자만큼 뺀다는 뜻, 이런 뜻을 가진 구문이 돼. 자, 바로 그냥 서버에서 리로드 해볼게. 자, 변수 보기. 어, 현재 변수는 천십일입니다. 이렇게 뜨지? 자, 그러면 방금 만들었던 변수 차감 해서 한 오백을 빼볼게. 변수 차감 오백 하면 짠! 이렇게 변수에 오백만큼 차감했습니다 라고 뜨고, 다시 변수 보기 명령어를 치면 짠! 이렇게 원래 변수가 천십일이었는데 오백십일로 차감됐어. 크, 왜 이렇게 쉽냐? 변수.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가 변수를 영으로 초기화하는 명령어를 내가 만들어보고 이번 강좌를 마칠게. command 변수 초기화라고 할게. 그리고 땡땡 치고 엔터 치고 탭 치고 트리거 땡땡 치고 엔터 치고 탭 치고 그 다음 이 구문을 써줘. set 만두민점 변수 to zero 어, 영 메시지 변수를 초기화시켰습니다. 이렇게 써주고, 그러면 변수 초기화라는 명령어를 썼을 때 만두민점 변수의 변수를 영으로 한다는 뜻, 이런 구문이 돼. 아참, 그리고 하나만 더 알려줄게. 이 세트을 활용하면 변수를 원하는 만큼 설정을 할 수 있어. 예를 들어 변수가 만이었는데 변수를 빼고 더하는 게 아니라 변수를 구구구구구, 구만 구천구백구십구로 설정한다든지 그렇게 할 수 있어. 위에 걸 복사해서 해볼게. 변수 설정이라고 할게. 변수 설정, 아까 위에서 배웠던 integer 이렇게 써주고 set 만두민점 변수 to 영이 아니라 arg 일, 메시지 변수를 arg 일으로 설정했습니다. 어, 됐다. 완성. 어때? 엄청 간단하지? 다시 서버에 들어가서 이제 테스트를 해볼게. sk reload 파일명. 이건 꼭 해줘야 돼. 이거 안 해줬다고 나한테 안 된다고 뭐라 하지 마. 자, 현재 변수는 오백십일이네. 자, 변수 초기화라는 명령어를 쳐보면 바로 영이 될 거야. 자, 변수 초기화라는 명령어를 치면 변수를 초기화시켰습니다라는 채팅 메시지가 뜨고, 변수 보기로 변수를 보면 짠! 이렇게 현재 변수는 영이라고 떠. 자, 그리고 방금 또 하나 더 만들었지? 바로 변수 설정. 어떤 숫자를 설정해볼까? 변수를. 자, 변수 일, 이, 삼, 사, 오로 해볼게 한번. 변수 설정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치면 변수를 일, 이, 삼, 사, 오로 설정했습니다라는 메시지가 뜨고, 변수 보기를 하면 짠! 현재 변수는 일, 이, 삼, 사, 오라고 떠. 다시 변수 설정 구구구구로 해볼게. 이번에는 구구구구 해보고 다시 변수 보기를 하면 짠! 이번에는 구구구구구. 어, 이렇게 더하기 빼기 없이 바로 설정도 할 수 있는 명령어를 만들 수 있어. 어때? 이런 식으로 내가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스크립트 변수에 대해서 내가 강좌를 잠깐 해봤는데, 아 진짜 왜 이렇게 말을 더듬고 설명을 잘 못하는지. 궁금한 게 있으면 꼭 댓글로 달아줘. 내가 최대한 내가 아는 한도 내에서 답변을 해줄 테니까. 자, 이상으로 오늘 강좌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다. 빠이.